옛날하고 아주 먼 옛날, 타고난 무공과 도술을 믿고 여기저기 말썽을 일으키는 산달도령이 있었습니다. 그런 산달도령의 오만하고 기고만장한 만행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어 무림 최고의 곰족과 수달족의 족장들이 직접 산달도령 토벌에 나서게 됐습니다.
구리구리, 야! 구리구리, 야! <laughs> 난 천하제일 산달님이시다. 고작 이런 조무래기들로 이 몸을 어찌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느냐? 거기 뒤에 숨어있는 족장님들께서 나서야 할 텐데 말이야. 안 그러시오? 하하하하.
어린 놈이 방자하구나.
조무래기들은 빠지라니까. 히야!
어린 녀석이 허풍만 있는 것은 아닌가 보. 직접 보니 소문 이상의 실력인 듯하옵니다.
그러니 더더욱 살려둘 수 없는 녀석이지요. 내가 놈의 손발을 묶어드릴 테니 마무리는 대인께 부탁드리겠소.
오호라, 드디어 족장님들께서 나서시는구만. 진작 그럴 것이지. 어디 족장님들 실력 구경 좀 해볼까?
숭구리 수달 수달달.
이봐 할매, 그런 건 동네 약수터 가서나 하라고. 그 전에 내 불꽃 펀치 한 방 드시고 구리구리. 야!
이놈!
우와! 아우, 이게 뭐야? 저 할매 무슨 짓을 한 거야? 몸이 움직이질 않아.
내 이놈 황천길로 보내주마. 지옥!
으아!
멈추시오. 어르신, 이게 무슨 짓이오? 두 족장은 부디 나의 무례를 용서하시오. 다급한 마음에 이리 결례를 범했소이다.
대인께서 같은 종족이라고 저 녀석을 감싸줄 생각이라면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소.
산달이 저리 된 것은 제대로 가르침을 주지 못한 내 불찰이요. 하여 그 책임을 이 늙은이한테 맡겨주시는 것이 어떠신지 내 일이 간곡하게 부탁드리외다. 그럼 어르신께서는 저 녀석을 어찌하실 생각이요? 산달의 재능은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할 실로 아까운 재능이요. 단지 정제된 악한 기운이 그를 망치고 있소이다. 이제 그 악함을 정화시키려고 하오.
이 늙은이들아, 내 오늘은 그냥 가지만 다음번에 만나면 다들 가만두지 않을 테다. 구리구리. 야!
봉인!
야!
이 족자는 두 분이 맡아주시는 게 좋을 듯하구리요. 이 족자에서 놈이 빠져나올 방법은 없는 것입니까? 산달의 내면에 잠재된 악함이 모두 소멸되기 전까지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을 것이외다.
좋습니다. 우리가 맡아두기로 하지요. 산달도령이 사악함을 모두 떨쳐내고 정화된 영혼이 될 때까지 가문 대대로 이 족자를 보존하겠습니다. 설령 그것이 몇십 년, 아니 몇백 년이 걸릴지라도 말이지요.
으아! 안 돼! 날 꺼내주란 말이야!